단죄를 받을 날이 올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주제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김 박사님, 위성락 안보실장이 브리핑한 거 좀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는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브리핑하는 장면 그리고 이제 질답 간단하게 했었잖아요. 그거 할 때 그 백악관 사이트에 이제 들어가서 봤더니 이게 동시에 joint fact sheet이기 때문에 동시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 상당히 그 뭔가 치적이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대통령이 하시면서 오히려 내적으로 그러니까 국내에서 그러니까 더 콕 집어 얘기하자면 국민의힘 쪽에서 왜 이거 빨리 안 하냐 이렇게 재촉하는 이런 것 때문에 본인이 더 힘들었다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근데 그런 것에 비해서는 백악관 발표한 내용을 보기에 뭐 지금 제일 중요한 내용이 이제 원자력 추진 잠수함 요 내용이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이어서 그 핵물질에 관한 거 요런 것들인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맨 끝에 이제 그 부분이 나와 있는데 그냥 굉장히 원론적인 표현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위성락 안보실장의 경우에는 이거는 처음부터 우리나라에서 건조하는 것을 전제로 해서 했다. 그건 본인 생각 아니에요? 이거 미국에서 이것을 완전히 양쪽 간에 협의가 돼가지고 이 팩트 시트에 뭔가 구체적인 거 한 줄이라도 뭐 예를 들면 원자력 협정에 대해서 다시 뭐 바꾸는 것에 대해 양쪽이 뭐 의지가 뭐 맞았다라든지 아니면은 핵 연료에 대해서 뭐 우라늄 농축과 그리고 핵 연료 재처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뭐 한 줄이라도 좀 들어가 있으면은 참 좋을 텐데 구체적인 게 없어요.
본인 생각. 예. 없어요.
그냥 원론적인 얘기만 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핵 잠수함 건조를 미국 대통령이 승인한다. 요거 한 줄은 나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두 번 속았었잖아요.
네.
앞으로 뭐 큰 풍선이 있는 것처럼 해놓고 아 보니까 뭐 실질적인 건 그게 아니네. 두 번을 속았었는데 이번 세 번 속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이것도 지금부터 또 걱정이 시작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거의 국민 바보 취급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조선일보가요, 마이클 그린이라고 부시 행정부 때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 선임국장 지내고 지금 워싱턴의 외교안보 유수한 싱크탱크 CSIS 키신저 석좌를 하고 있고, 저 사람 지금 또 그 겸임을 뭘 하고냐, 호주 시드니 대학의 또 미국학 센터, 뭐 굉장히 뭐 동아시아 전문가인데요. 유명한 사람입니다. 근데 호주가 2001년에 미국, 영국, 호주 이 3국이 오커스라고 하는 안보 동맹을 맺습니다.
네.
예, 안보 동맹을 맺고 그 호주는요 또 Five Eyes라고 그랬고 이거 정보 동맹인데 미국, 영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이렇게 영어권 그 국가들 5개 국가들 그리고 인공위성을 통해서 뭐 정보 얻고 그거를 주로 이제 미국의 기술이 가장 뛰어나니까 그걸 다 이렇게 공유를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 Five Eyes 참여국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한미 동맹보다도 미국 한국 관계보다도 미국 호주 관계 어떻게 보면 더 긴밀하다. 아, 같은 또 영어권 국가고 뭐 더 공유하는 게 많고 그런데 여기도 2001년 9월에 예, 그때 이제 호주에 핵잠 제공하기로 했는데 최근에 서명이 됐대요. 3년이 걸렸대요. 3년이.
네.
근데 우리도 이제 이게 하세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까 김 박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은 한국에 핵잠 건조 승인했다. 이것만 있지 뭐 어디서 만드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언제까지 뭐 한다든지 예? 이런 게 다 없어요. 지금 다 백지 상태. 근데 안보실장이라는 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국 내 건조를 전제로 진행됐다? 이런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건 뭐 본인 생각일 수가 있겠고 우리도 뭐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만 그 이제 구체적으로 명시가 돼야 되는 것인데 요번에 그 백악관에서 발표한 팩트 시트를 보게 되면은요. 미국 측에 관한 것은 구체적인 숫자들이 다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기존에 얘기했던 2천억 불 이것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와 있고 또 그 배 관련 산업에 대해서는 1,500억 불 이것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미 투자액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되어 있는데
뭐 무기 수입도 뭐 몇억 불.
그렇습니다. 250억 불이고요.
그 주한미군에게 뭐 그 수입 예산도 또 뭐 350억.
350억 불, 48조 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에 하는 거는 아주 구체적으로 명시돼 있어요.
네.
예.
근데 우리가 할 것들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 두루뭉술하다 그럴까?
예.
구체적이지가 않아요.
예.
뭐 예를 들면은 그 뭐 대만에 비해서 우리가 그 반도체에 관해서 관세를 뭐 섭섭하지 않게 해줄게 <laughs> 이런 수준 이렇게 한다는 것만 지금 말로도 표시를 하고 있지 거기엔 또 나와 있지도 않습니다.
음. 음. 어.
그리고 실제로 사용 후 핵연료 재처리가 이어지는 과정을 지지한다.
예.
지지한다는 것도 그냥 응원하겠다 이렇게만 해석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예.
거기다가 조선 사업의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서 한국과 긴밀히 협력한다. 이건 너무 원론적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요.
구체적인 명시가 하나도 없어요. 어디서 한다든지 언제까지 한다든지 핵 연료에 관해서는 뭐 미국이 제공을 한다든지 아니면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가지고 우리가 스스로 연료 조달을 할 수 있도록 한다든지 뭐 구체적인 거 한 줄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없다는 게 이 그 joint fact sheet에 있어서도 갑을 관계가 너무나 명시적으로 드러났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큰 쾌거다라고 하기에는 참 아쉬운 점이 참 많습니다.
근데 저는 제가 이 문장을 보고 도저히 이게 제 머리로는 이제 이게 해석이 안 되던데, 그 원자력 협력 그 부분 관련해 갖고 미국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하고, 근데 현재 그 한미 원자력 협정이라는 게 20% 미만 저농축 우라늄, 요것도 미국의 사전 승인을 얻어갖고 한국에 할 수 있는 거고 그 이상은 못하고, 그다음에 핵연료 그 사용 후 재처리 그거 못하고 그런 거예요.
네. 네.
근데 현재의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하고 미국의 법적 요건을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이게 뭐 미국 의회의 동의라든가 이런 게 또 필요한 거죠. 근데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하고 미국 법적 요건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민간 우라늄 농축 및 사용 후 핵 연료 재처리로 귀결될 절차를 지지한다. 이게 무슨 말이죠? <laughs> 앞뒤가 안 맞아요. 이게 모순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현재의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하는데 한국이 사용 후 핵 연료 재처리 지금 못하게 돼 있는 게 한미 원자력 협정 아니에요?
못하게 돼 있습니다.
못하게 돼 있잖아요.
네. 양자 1, 2, 3 협정이라고 되어 있는데 1, 2, 3이 미국의 원자력법 123조에 의거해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1, 2, 3 협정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여기에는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평화적 목적의 그러니까 우라늄 농축 조건이 그 퍼센트가 들어있죠.
그렇죠.
그리고 핵 재처리 이거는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협정에 의거해서 하지만 앞으로 이어지는 과정에 대해서는 지지한다. 이거는 그 핵 협정에 대해서 개정을 한다. 이게 아니거든요. 한미 원자력 협정에 대해서 개정 사안이 앞으로 10년이 남아 있습니다.
예.
지금 그 기한이 2035년 6월 15일까지로 되어 있거든요.
예. 35년까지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개정에 대해서 서로가 지지한다라든지 이렇게 돼 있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는데 현재 협정에 의거해서 한다고 하면 달라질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뒤에 게 의미가 없어요.
예.
감독님 아까 그 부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예, 그 부분 보면 현재의 12.3 그 한미 원자력 협정에 부합한다. 그거는 그거 하면서 부합하는데 어떻게 저걸 할 수가 있냐고요.
그러니까요.
그 앞뒤가 그 성립이 그 두 개가 그 정합성이 전혀 없고. 그런데 저거는 그러니까 저거를 제대로 하려면 미국은 한미 양국은 현재 원자력 협정을 개정하여 그래야지 완벽한 앞뒤가 맞는 문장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게 또 우리가 원하는 바고요.
예? 예.
목적하는 바이기도 하고요.
예.
그게 없으면은 뭐 큰 의미를 담을 수가 있겠습니까? 뭐 지지한다라는 거는 그래 너네 하는 거 우리가 지지할게. 이 정도 수준 이상의 의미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앞에 전제 조건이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현 협정에 의거해서 한다는 거잖아요. 이거를 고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아니, 이건 니네들 그 하고 싶은 그 마음은 내가 이해하고 지지하는데, 지금 그 협정에 부합하는 대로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협정대로 하면 앞에 얘기가 의미가 없거든요. 그 빈말이잖아요.
네네.
그 저 뒤에 거 다 빈말이에요, 빈말.
그렇죠. 그래서 참 큰 걱정입니다. 그리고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하도록 하겠다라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은 뭐 그거는 조금 뭐 변경 사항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아 이것은 한국에서 건조를 하겠다라든지 한국에서 뭐 건조할 가능성이 있다든지 최소한 뭐 이 정도라도 되어 있어야 되는데 이거 뭐 참 큰 문제입니다.
예. 그렇죠. 아니, 필리조선소에서는 그 핵잠 만들 그 시설과 설비가 안 돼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그걸 또 투자하는데 또 엄청난 돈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어 가지고 너네가 해가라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립 서비스 몇 개 받고, 그죠? 그 지지한다. 니네 심정 이해하고 지지한다. 그런데 현재의 한미 원자력 협정에 맞게끔 하자. 지금 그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알맹이는 없고 그냥 립 서비스 몇 개 받은 거예요. 립 서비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참 큰 걱정입니다. 그리고 사실 그 대미 투자액 2천억 달러의 경우에도 처음에 얘기했을 때는 뭐 한 5% 미만 현금 들어가는 건 그 정도라 그랬었잖아요.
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보증인 이렇게 금융으로 하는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몽땅 들어가게 생겼어요.
음.
그런데다가 그 연간 200억 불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외환의 파장 없이 감내할 만한 수준이다라고는 하지만 감내할 만한 수준이 안 된다라는 것들이 경제 전문가들의 분석이기도 합니다.
예. 음. 음.
200억 불까지 미치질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150불 정도를 상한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것마저 양보를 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따지고 들어가자면은 이거 참 앞으로 우리나라의 외환시장 지금 또 환율도 높은데 이거 어떻게 우리가 견뎌낼 수 있을지 참 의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돈은 구체적인 액수 딱 정해갖고 금액까지 정해갖고 give and take인데 외교라는 게 협상이라는 게 그 주는 거는 확실하게 <laughs> 돈 얼마 얼마 딱딱 있는데 받는 거는 지금 립 서비스 말고는 뭐 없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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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는 거는.
예. 하여간 좀 답답합니다. 이것도 계속해서 예의주시하고 좀 감시하고 제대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마지막 주제 한번 보면요. 이게 김 박사님.